안녕하세요. 정교한 과학탐구 최재훈입니다. 자, 오늘은 자, 지질구조 세 번째 시간, 자, 관입과 포획이라는 걸 배울 건데, 자, 앞에서 이제 우리 뭘 배웠냐면 습곡 배웠고 단층 배웠고 그리고 뭐 배웠다? 부정합 배웠다. 물론 다 중요해. 그지? 그리고 오늘 배운 이 관입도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한 지문 이렇게 나왔네. 그 지층이 쭉 나올 거 아니야? 이 지층에 습곡도 있고 단층도 있고 부정합도 있고 모두 있다. 어, 관입도 있다. 아, 그럼 네 개를 다 알아야 되는 거야? 네, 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관입이라는 개념과 포획이라는 개념을 한번 살펴볼 건데, 일단 우리가 관입을 하나 보면 관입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야. 자, 이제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 있지만 선생님이 이제 설명을 하면, 자, 지층이 이렇게 있네. 지층이 이렇게 있어. 자, 쌓여있는 순서는 A지층, B지층, C지층, D지층, E지층이 쌓여있으면, 자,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정합이라고 하고, 지층의 생성 순서는 아래에 있는 지층이 위에 있는 지층보다 먼저 생성된 거니까 A, B층, A층 쌓이고 B층 쌓이고 C층 쌓이고 D층 쌓이고 E층이 쌓이는 거야. 자, 그러면 지층의 나이는 A가 제일 많고 B, C, D, E로 갈수록 지층의 나이는 점점 어려지는 거지. 그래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지층의 나이가 많아지는데, 만약에 지하에서, 지하에서, 지하에서 마그마가 만들어져서 마그마가 샥 올라와요. 근데 이 마그마가 되게 뜨겁거든. 어, 뜨겁거든. 그러니까 얘가 솟구쳐 올라오는 도중에 주변에 있는 A지층, B지층, C지층, D지층을 녹이면서 이렇게 올라가. 근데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아씨, 너무 두꺼운 거야, 이 새끼가. 그래서 쭉 힘줘서 아 하고 올라가는데 너무 두꺼워. 그러니까 올라가는 도중에 힘이 다 빠졌네? 그래서 멈췄어. 자, 이렇게 마그마가 지층을 뚫고 올라가다가 자, 지표까지 분출하지 못하고, 못하고, 자, 지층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자, 상승을 멈추고, 자, 천천히 식어서 만들어진 암을, 자, 이거 당연히 심성암이겠지? 자, 이런 걸 우리는 이제 관입이라고 하며, 이때 만들어진 암석을, 자, 우리는 무슨 암이라고 부르냐면 관입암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과정, 자, 마그마가 지층을 뚫고 상승하다가, 자, 지하에서 다 끝까지 분출하지 못하고, 자, 지하에 머물러서, 자, 머무른 것을, 자, 우리는 뭐라고 부르고? 관입이라고 하고, 자, 이렇게 관입 과정에서 만들어진 암석을 우리는 관입암이라고 하며, 관입암이라고 하며, 자, 관입암은 대체적으로 당연히 무슨 암으로 돼 있어야 돼? 심성암으로 돼 있어야 되겠지. 자, 무슨 암으로 돼 있다? 심성암으로 돼 있다. 그래서 문제에선 대부분 화강암이 나오거나, 화강암이 나오거나 아니면, 아니면 뭐로 나올 거냐? 화성암으로 그냥 통일시켜 버릴 거예요.
자, 화성암으로 통일시켜 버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이제 우리가 관입이라고 하는데, 잘 봐. 지금, 음, 지금 이렇게 생각합시다. 자, 여기가 지금 관입암의 테두리라고, 관입암의 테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자, 얘는 너무 큰 열을 받아서, 너무 큰 열을 받아서 일단 다 녹았어. 자, 녹아서, 녹아서 여기가 이제 마그마처럼 굳은 다음에 만들어진 거니까 화강암이 됐고, 그런데, 자, 주변에, 인접한 지층 주변에, 인접한 지층 주변에, 어, 뜨거운 열을 받았으니까 녹지는 않았지만 열과 압력을 받은 부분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암석의 성질의, 암석의 성질이 변하는 현상을 우리가 무슨 작용이라고 해? 변성작용이라고 하고, 자, 요 주변에, 요 주변에 당연히, 자, 마그마의 관입 과정에서 발생한 열에 의해서, 자, 관입 과정에서, 마그마의 관입 과정에서 발생한 열에 의해서, 자, 요 부분이 무슨 작용을 받았다고 표현하냐면 변성작용을 받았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관입암 주변의 지층에는 무슨 작용을 받은 구간이 나타나고, 예, 변성작용을 받은 구간이 나타나고, 아니면 우리가 무슨 암이 분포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어, 변성암이 분포한다고 설명할 수 있는데, 자, 요거는 조금 어렵게 접촉 변성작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변성암 또는 무슨 작용을 받은 부분, 근데 변성암 자체는 언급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지문이나 문제에서는 변성작용을 받은 부분이 있을 거라고 문제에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봐. 요렇게 변성작용이 나타난 부분이 있고, 그럼 생각해 봐봐. A지층, B지층, C지층, 그 다음에 D지층까지, D지층까지, 자, 누가? 마그마가 관입해서 올라갔지. 그럼 지금 이 마그마는 있잖아. A지층, B지층, C지층, D지층이 만들어진 후에 어떻게 된 거야? 관입을 한 거지. E는 아직 모르더라도, E까지는 모르더라도 최소한 D까지는, D까지는 자, 생성이 된 다음에 마그마가 관입해서 올라간 거거든. 그럼 자, 관입암은 있잖아. 관입암은 자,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관입암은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아래 있을지라도, 아래 있을지라도 항상 언제 만들어진 거야? 나중에 만들어진 거라고 알 수 있어요. 아, 이게 뒤에서 배울 관입의 법칙인데, 자, 여기다 미리 정리를 하면, 자, 관입을 했어. 그래서 관입을 한 암석은, 자, 관입을 한 암석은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암석보다, 자, 아래 지층에 포함되어 있을지라도 관입을 한 암석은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반드시 나중에 생성되었다 라는 것을, 자, 우리는 뒤에 가서 배울 관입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미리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관입을 한 암석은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아래 지층에 있을지라도 C 지층보다는 이 화강암인 관입암이 또는 화성암인 관입암이 언제? 나중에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걸 갖고 이제 우리가 지층의 생성 순서를 한번 결정을 해볼게요. 자, 지층의 생성 순서를 결정을 한번 해볼 건데, 봐. 지금 이제 A 지층이 있고, 그 위에 B 지층이 있고, 그 다음에 어디 갔지? 자, C 지층이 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층의 경계선을, 지층의 경계선을 자, 이렇게 그려드렸습니다. 자, 그럼 일단 A 지층, B 지층, C 지층이 순서대로 쌓여 있는 과정인데, 잘 봐. 자, B 지층을 우리가 화강암이라고 한다면, 어, 이게 지금 심성암이잖아. 그리고 밑에 보니까 이 지층이 이렇게 A 지층을 이렇게 뚫고 올라온 게 보이지. 아, 그러면 자, 이 화강암 주변에, 심성암 주변에 자, 변성작용을 받은 지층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지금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이 무슨 작용을 받았다? 어, 변성작용을 받았다. 자, 그리고 위의 지층도, 자, C 지층도 자, 무슨 작용을 받은 구간이 있어? 어, 변성작용을 받은 구간이 있다. 그럼 딱 봐도, 봐. A가 쌓이고, 그 다음에 B가 쌓인다, C가 쌓인 다음에, 자, A가 쌓이고, C가 쌓인 다음에 누가 관입해서 올라온 거야? 그치? 마그마가 관입하는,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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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입하는 과정 중에서, 관입하는, 발음이 안 돼. 아씨. 자, 관입하는 과정 중에서, 관입하는 과정 중에서 C 지층을 누가 관입했구나. B가 관입을 했구나. 라는 거지. 아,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네. 관입을 한 암석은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아래 있을지라도 자, 언제 만들어졌다? 나중에 만들어졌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지층의 생성 순서를 결정할 때, 자, 생성 순서를 결정할 때, 자, 일단 누가 A가 제일 먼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B야 C야. 어? C가 만들어진 후에 이 C 지층까지 누가 관입한 거야? B가 관입한 거야. 그래서 요 C는, C는 A에 대해서도 관입암이 되는 거고, B 지층, 이거 다시. 자, A에 대해서도 관입암이 되는 거고, 자, C 지층에 대해서도 무슨 암이 되는 거다? 관입암이 되는 거다. 따라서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관입을 한 암석이 항상 나중에 만들어졌으므로 지층의 생성 순서는 A층, C층, 그리고 뭐가 만들어진다? B층이 만들어지며, 자, 여기서 어, 선생님 이걸 정확하게 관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하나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면 해드릴 거예요. 자, 관입암 위지층에 관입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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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 지층에, 위 지층에, 위 지층에, 자, 무슨 작용? 어? 변성작용을 받은 구간이 나타나면, 변성작용을 받은 구간이 나타나면 이 변성작용은, 이 변성범위 또는 변성작용은 관입하는 화강암 또는 관입하는 마그마의 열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C 지층이 이 마그마 영향을 받으려면 반드시 마그마가 관입하기 전에 만들어졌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아, 관입암 위에 있는 지층이 무슨 작용을 받는 구간이 나타나고 변성작용을 받는 구간이 나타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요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자, 돌덩어리들이 이렇게 하나 그려져 있어요. 자, 이걸 우리가 포획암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불러? 포획암이라고 불러. 어, 포획암이라는 게 뭐 포획했다는 얘기는 잡았다는 얘기지. 그럼 이거야. 자, 마그마가 자, 위로 올라와. A 지층을 뚫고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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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갖고 C 지층의 일부를 녹여. 왜냐면 어쨌든 마그마가 분출했으니까 온도가 높잖아. 그럼 C 지층의 일부를 녹이는데 이 C 지층에 있는 부분들, 자, 지층에 있는 부분들을 다 녹일 수가 없으니까 그중, 그중 일부 암석 덩어리들은 자, 다 녹지 못하고 그냥 암석 형태로 그대로 남아있어. 자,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암편이라고 불러줘. 어, 그래서 자, 관입암에서, 관입암에서 자, 위 지층의, 자, 다시 말하면 C 지층의, C 지층의 암석 성분이 자, 관입암 내에서 발견이 됐다. 자, 이걸 우리가 마그마가, 마그마가 C 지층의 암석을 포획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무슨 암이라고 불러? 포획암이라고 하고, 이 포획암이, 포획암이 위 지층의, 자, 위 지층의, 위 지층의 암편 조각이, 자, 암석의 조각을 우리가 암편이라고 불러줘. 자, 뭐라고? 암석 조각. 그래서 자, 위 지층의 암편이, 암편이 자, 관입암에서 발견이 되면, 발견이 되면 결국 자, 이 B가 C를 관입했기 때문에 자, 위 지층의 암편 조각이 자, 관입암 내에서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두 가지네. 자, 위 지층의, 자, 위 지층이, 자, 관입암 위에 있는 지층이 무슨 작용을 받거나 변성작용을 받았거나 아니면 관입암에서 위 지층의 암석 조각, 즉 위 지층의 암편이 발견이 되면 자, 요거는 B가 누구를 관입했구나, C 지층도 관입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이런 위 지층의 암편 조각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준다? 포획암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A 지층에 무슨 암이 나타날 수도 있다. 암편인 포, A 지층의 암석 성분인 포획암이 자, 요 구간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관입에 대한 부분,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 한 가지. 관입을 한 암석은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반드시 나중에 생성이 되었고요. 자, 이렇게 관입할 때 만들어지는 이 관입암의 나이는 있잖아. 위지층과 자, 깊이에 따라서 변하지 않고, 자, 암석의 연령은, 자, 화강암, 즉 관입암의 연령은 어디나 같다야. 자, 하나의 관입암이 형성됐을 때 관입암의 나이는 항상 똑같아야 돼. 깊이의 관계 있다 없다? 없다. 자, 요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분출이라는 개념을 하나 볼 건데요. 자, 지층 구조가 이제 똑같이 나왔어. 자, 지층 구조가 똑같이 나왔어.
이렇게 볼게요. 자, A라는 지층이 이렇게 쌓여 있고 B라는 지층이 쌓여 있고, 그치? 이걸 먼저 설명하면 편해. 그리고 나서 밑에서 마그마가 분출해서, 자, 지표 위로 분출해서 뭐를 만들었어? 화산을 만들었어. 이게 지표. 어, 그럼 일단 여기서는 A 지층과 B 지층은, 자, A 지층과 B 지층은 어쨌든 상승하는 마그마에 의해서 관입이 됐으니까 여기는 무슨 작용을 받았다? 어, 변성작용을 받았다. 변성작용을 받았다. 자, 그리고 마그마가 분출한 이후, 자, 여기 이제 화성, 자, 화산이 만들어졌어. 근데 이 화산이, 화산이 만들어진 이후 얘가 어디로? 어, 해수면 아래로 뭐가 일어나면 침강이 일어납니다. 그 전에, 그 전에, 자, 이 화산이 풍화침식 작용을 받아갖고 계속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어, 깎인 거야. 깎인 거야. 깎인 거야. 그럼 일단 여기는 다시, 일단 여기는 무슨 암이 있을 거고, 자, 화성암이 있을 거고, 그리고 얘가 평탄하게 될 때까지 침식작용을 받은 다음에 다시 어디로 내려가서 해수면 아래로 내려가서 해수면 아래로 내려가서 그 위에 뭐가 쌓였다면, 새로운 지층의 퇴적이 쌓였다면, 어? A 지층, B 지층과 C, C, D, E 지층 사이에는 시간적 격차가 매우 큰 관계가 나타나기 때문에, 자, 여기서 무슨, 무슨 뭐, 뭐가 나타난다? 어, 부정합이 나타나서 여기 이제 무슨 역암이 있어? 기저역암이 있는 거지. 자, 이해되셨습니까? 어, 요게 뭐가 형성되는 과정 중에 하나. 예, 난정합이 형성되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처음에, 처음에, 자, 저번 시간에 설명할 때, 자, 난정합의 생성 과정을 굳이 설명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게 관입은 건지 분출인 건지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여기가 지금 A 지층이고요. 그 다음에 C 지층이 있고 B 지층이 있고 A 지층이 있으면, 자, B는 여기서 뭐가 된다? 화성암이 된다. 그럼 B라고 하는 화성암이 만들어질 때 A 지층 부분에, A 지층에 자, 이렇게 변성작용을 받은 부분이 나타났다는 얘기, 변성작용을 받은 부분이 나타났다는 얘기는 A 지층을 B가 관입해서 올라왔다는 얘기니까 일단 생성 순서는, 지층의 생성 순서는 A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C인지 B인지는 좀 이따 결정하고, 제일 먼저 어쨌든 A가 만들어졌어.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B 지층과 C 지층의 관계를 봤더니, 오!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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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가 나타났대? 기저역암이 나타났대. 자, 무슨 역암이 나타났다? 어? 기저역암이 나타났다. 자, 앞에서 선생님 기저역암 나타나면 이게 반드시 무슨 면이구나? 부정한 면이구나. 자, 부정한 면이구나. 자, 부정한 면이라는 얘기는, 자, 아래 지층이 먼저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한참 있다가 C 지층이 쌓였다는 얘기지. 그치? 아, 그러면 자, 이렇게 화성암이 밑에 있을지라도 위에 있는 지층에 부정합 관계가 나타나는 경우에는, 자, A가 만들어지고 B가 보통 일반적으로 A에 대해서는 관입을 한 거고, 관입을 한 거고, 다시 A에 대해서는 뭐를 한 거고, 관입을 한 거고, 그리고 나서 분출 이후, 자, 이건 여기서부터 이제 뭐 된 거야? 지표로 분출한 다음에, 자, 부정합 관계가 형성될 때까지 퇴적이 되지 않았다가 그 다음에 C가 이렇게 만들어졌으므로, 자, 지층의 생성 순서는 A, B, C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아까 똑같은 지질 구조가 나타났지만, 자, 하나는 관입암이 되는 거고, 자, C에 대해서 하나는 관입암이 되는 거고, 자, 지금 여기서는 C에 대해서 B는 분출의 형태를 갖게 됐다라는 걸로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관입인지 분출인지 아까 관입인 방법은 확인하는 건 방법 알려드렸고요. 자, 그럼 이게 분출인지를 확인할 때는 일단, 자, 화성암 위쪽에 무슨 역암이 나타나거나 부정한 면이 나타나, 부정한 면이 나타나거나, 자, 무슨 암이 나타나거나 부정한 면이 나타나거나 부정한 면이 나타나거나 아니면 위 지층에 부정한 면, 자, 관입암 위에 있는 위 지층에, 두 번째 위 지층에, 자, 무슨 작용을 받은 부분이 변성작용을 받은 구간이 없으면 없으면 자, 요거는 B 이후에 누가 나타났다? C가 나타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관입과 분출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지층의 생성 순서를 확인하는 방법을 살펴드렸고요. 자, 관입은 부정한 면이 없어. 자, 분출은 무슨 면이 있다? 부정한 면이 있다. 자, 만약에 헷갈리면 이 두 가지만 명확하게 갖고서 설명을 하시면, 자, 분석을 하시면, 분석을 하시면 쉽게 문제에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복습 충분히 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